이번에 함께할 책은 두 섬 이야기입니다. 하늘과 맞닿은 먼 바다 한가운데 두 섬이 있었어요. 두 섬은 마치 쌍둥이처럼 나란히 붙어 있었지요. 뾰족뾰족한 파랑풀과 파랑나무, 파랑돌과 파랑사람들이 사는 섬. 사람들은 이 섬을 뾰족뾰족 파랑섬이라 불렀어요. 둥글둥글한 빨강풀과 빨강나무, 빨강돌과 빨강사람들이 사는 섬. 사람들은 이 섬을 둥글둥글 빨강섬이라 불렀어요. 두 섬은 아주 가까웠어요. 바다도 깊지 않았어요. 하지만 두 섬 사람들은 누구도 바다를 건너 다른 섬으로 가려 하지 않았지요. 어른들은 언제나 아이들에게 말했어요. 저렇게 뾰족뾰족한 파랗게 생긴 사람들과 어울려서는 안 돼. 알았지? 어른들은 언제나 아이들에게 말했어요. 저렇게 둥글둥글 빨갛게 생긴 사람들과 어울려서는 안 된다. 알겠니? 햇살이 고운 날이면 빨감섬 아이들이 해변으로 몰려와 뛰어놀았어요. 빨감섬 아이들이 지는 노을처럼 바다를 붉게 물들였지요. 파랑섬 아이들이 조용히 빨강섬 아이들을 바라보아요. 그들의 가슴에는 빨강 물결이 출렁댔어요. 바람이 살랑대는 날이면 파랑섬 아이들이 해변으로 몰려와 뛰어놀았어요. 파랑섬 아이들은 출렁이는 바다, 파도처럼 파랑 물결을 이루지요. 빨강섬 아이들이 숨죽여 파랑섬 아이들을 바라보아요. 그들의 가슴에는 파랑 물결이 출렁댔어요. 어느 날에는 서로 눈이 마주치기도 해요. 하지만 누구도 먼저 말을 걸지 못했어요. 어느 깊은 밤 달과 수많은 별이 모두 사라진 날이에요. 먼 바다에서 검은 폭풍이 불어와요. 검은 폭풍은 뾰족뾰족 파랑섬과 둥글둥글 빨강섬을 휘감았지요. 둥글둥글 빨강섬의 빨강나무가 뿌리채 뽑혔어요. 빨강 지붕과 쓰레기들이 날았고 커다란 빨강 돌까지 폭풍에 휩쓸려 바다에 떨어졌어요. 뾰족뾰족 파랑섬의 파랑나무도 뿌리채 뽑혔어요. 파랑 지붕과 쓰레기들이 날았고 커다란 파랑돌도 폭풍에 휩쓸려 바다에 떨어졌지요. 검은 폭풍이 지나간 다음날 모두 힘을 모아 쓰러진 집을 고치고 나무를 일으켜 세웠어요. 무너진 돌들도 쌓아 올리느라 분주했지요. 바다에는 폭풍에 날린 돌들이 두 섬 사이에 콕콕 박혀 있었지만 어른들은 보지 못했어요.
아이들은 바다에 박힌 돌들을 오랫동안 바라보았어요. 그리고 생각했지요. 누군가 저 돌을 건너면. 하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어요. 오후가 되자 갈매기가 날아와 돌 위에 앉았어요. 갈매기는 빨강 돌에 앉았다가 다시 날아올라 파랑 돌에 앉기를 반복했지요. 바다표범도 돌에 올라 긴 하품을 내뿜곤 했어요. 햇볕이 하얗게 내리쬐어요. 산들바람이 살랑댔지요. 두 섬 아이들은 바다를 마주하고 나란히 섰어요. 파랑섬 한 아이가 빨강 돌에 오르자 빨강섬 한 아이도 빨강 돌에 올랐어요. 누군가 작은 목소리로 안 돼! 라고 소리치기도 했지요. 두 아이는 한동안 꼼짝 않았어요. 다른 아이들도 숨죽였어요. 조금 뒤 두 아이가 다리를 쭉 뻗었어요. 하지만 다리는 닿지 않았어요. 아이들이 도와주었지만 다음 돌을 건널 수가 없었어요. 그때 누군가 소리쳤어요. 돌을 더 가져와서 다리를 만들자. 드디어 빨강 파랑 징검다리가 만들어졌어요. 아이들은 기쁜 얼굴로 환호성을 내질렀어요. 이제 두 섬은 하나의 섬이 되었어요. 징검다리로 연결된 한 섬이지요. 오늘 함께했던 두 섬 이야기 리뷰 한번 같이 해볼까요? 전혀 다른 두 섬이 바다 위에 나란히 등장하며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색도 파랑 빨강, 뾰족함과 동그라미, 아주 극단적인 대조를 이루는 두 섬이 등장하지요. 두 섬에 사는 사람들은 서로 다르다는 이유로 경계심을 가지고 편견을 가지고 적대감을 보입니다. 나와 다르다는 것은 우리에게 적대감을 가져다 주기에 충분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건 생존의 문제이니까요. 숲속에서 우연히 독사나 독거미를 만났는데 천연덕스럽게 그 호기심만으로 그들을 만진다? 그럼 선악을 떠나서 우린 죽음이라는 것을 대가로 지불해야 합니다. 이 엄청나게 혹독한 현실 속에서 우리는 우리를 지키기 위해 경계심을 가지는 것이 당연한 것일지도 모르지, 모릅니다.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솥뚜껑만 보고도 놀란다고, 어쩌면 우리는 이러한 하나하나의 경험이 점점 더 우리를 고립되게 만드는지도 모르고 외부의 세계를 경계하는지도 모르죠. 아이들은 하지만 아직 호기심이 남아 있습니다.
위협적 세상을 덜 경험한 아이들은 아직 선입견과 편견이 생기기 전이고, 이들은 뭐 어떤 위험도 감지하지 못한 채 아주 천연덕스럽게 접근하죠. 파랑섬 아이들은 빨강섬 아이들을 노는 모습을 보고, 빨강섬 아이들은 파랑섬 아이들을 노는 모습을 보면서 서로가 호기심을 나타냅니다. 심지어 서로 눈도 마주칩니다. 근데 아무도 먼저 말을 못 겁니다. 왜 그러냐면 어른들의 신신당부, 즉 교육 때문이죠. 고정관념, 우리가 정답이라고 강조하고 가르친 것들 중 많은 부분들의 오류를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한계 안에서 내린 결론을 꼭 간직한 채 살아가죠. 엉터리도 많은데 말이죠. 우리 자신 스스로가 지금 알고 있는 것이 얼마나 진리에 가깝고 진실에 가까울까요? 우리 백 년 후, 이백 년 후 더 많은 것을 알게 된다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 다 잘못됐다는 것을 인정해야 될 수밖에 없을지도 모릅니다. 역사적으로도 우주가 돈다고 생각했던, 지구가 네모나다고 생각했던, 혹은 땅속 깊이 들어가면 지옥이 있다고 생각했던 그들은, 우린 지금 웃으면서 그들을, 그것들을 이야기하지만 그들은 그것이 신념이었고 참이었고 진리였습니다. 그것이 깨지는 순간 모든 것을 잃어버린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것을 주장한 사람들을 종교재판에서 화형에 처했지요. 얼마나 심각하게 느꼈으면 그랬겠습니까? 우리도 어쩌면 그러한 것들을 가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깨어 있어야 하고 모든 것을 수용할 수 있는 마음을 준비해야 하며, 내가 진리라고 굳게 믿고 있고 그것을 안, 안 들리기를 간절히 바란다 할지라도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사고를 바탕으로 그 뿌리마저 바꿀 용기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잘못된 소신과 신념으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안타까운 인생을 보내고 많은지 우리는 우리 주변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서로 그렇게 지내던 어느 날 예상치 못한 폭풍이 휩쓸고 지나갑니다. 두 섬은 산산이 부서졌고 두 섬 사람들은 재정비해야 했지요. 그리고 그 두 아이들이 나타나서 어, 전화위복을 만듭니다. 그 한 아이의 용기가 대단하죠. 우리 돌을 더 가져오자. 그 한마디가 이 두 섬을 바꿔놓습니다. 우리도 역사 속에서 단 한 사람의 행동과 말이 역사를 바꾸기도 하지요. 옳은 일에 용기를 낸다는 것, 한 목소리를 낸다는 것. 우리 미투 운동 같은 것도 굉장히 이제 활성화됐을 때도 있었는데, 그런 한마디 한마디의 우리의 소리가 세상을 바꾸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기적처럼 다리가 완성되었고 이 두 섬은 하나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협력해서 잘 살아갈까요? 이 두 섬 이야기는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함께 잘 살아가는 동안에도 헤쳐나가야 될 문제들이 상당히 많겠죠? 하지만 희망을 가지고 어, 이 두 섬의 아이들을 응원하고 우리 모두를 응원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다음 책에서 만나겠습니다.